치솟는 물가로 장보기가 부담스러워진 요즘인데요. 부산 지역 전통시장에서 할인 행사가 진행돼 주민들에게는 실속 있는 장보기 기회를, 상인들에게는 매출 회복의 발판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최현광 기자입니다.
동래구 동래시장. 이른 오전부터 장바구니를 든 주민들의 발길이 이어집니다. 지속되는 무더위 속 가족들의 건강을 챙기려는 주부들에겐 정육 코너가 단연 인기입니다. 부산시와 지역 12개 전통시장이 마련한 농축산물 할인 행사의 효과입니다.
저희 같이 이제 그 식구가 많은 쪽에서는 아무래도 이제 경제적인 부담 자체가 많으니까 이런 행사가 조금 자주 있어주면 아무래도 저희는 이제 가족 이 생활하기 좀 좋기는 하죠.
이번 행사에서는 국산 농축산물을 일정 금액 이상 구매하면 최대 2만 원 상당의 온누리 상품권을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물가 부담이 큰 요즘 소비자들의 반응도 뜨겁습니다.
요거로 인해서 아마 매출이 한 30% 40% 정도는 업된다고 저희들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할인 행사는 단순한 소비를 넘어 침체된 전통시장에 생기를 불어넣고 있습니다. 방학을 맞은 가족 단위 방문객부터 평소 시장을 찾지 않던 주민들까지 다양한 계층의 발길이 이어지며 시장도 분주해졌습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오시고 와가지고 또 다니시면서 여러 가지 먹거리라든지 상품을 살 수 있는 기회가 되니까 많이 좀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번 행사를 계기로 전통시장이 주민 생활 속으로 다시 스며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시적 혜택보다 지속 가능한 소비의 흐름으로 이어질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HCN 뉴스 최현광입니다.